하나. 아!
오! 골피어기.
오!
JK Art Soccer Online.
안녕하십니까, JK 아트사커의 최동구와 JK입니다. 네.
재근입니다.
인간의 점프 능력을 극대화시키는 트램폴린 파크에서 축구 배틀을 해보겠습니다. 꼴등은 양 귀에 꼽아놓고 당기게 하겠습니다. Let's go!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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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알 먹었어, 알 먹었어.
스콜피오기.
오!
하이.
아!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세게, 세게. <laughs> 내가 마음의 준비를 스스로 하라고요? 네. 아, 오케이. 하나, 잠깐만. <laughs> 하나. 아!
하나. 와.
힘들다, 힘들다. 아! 아! 아!
손 떼, 손 떼, 손 떼.
왜, 어디가? 아, 어디 가냐고.
야, 옷 나, 옷 나.
<laughs> 어디가?
옷 찢어져, 아이 찢어져. 땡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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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땡긴다, 그냥 땡긴다, 그냥 땡긴다.
미안해, 미안해.
손 놔, 손 놔, 손 놔라고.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 어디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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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라고, 앉으라고.
어디? 어디? 오! 오! 오!
됐어!
와! 와! 와, 들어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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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오! 와! 오! 오! 어떻게 세게 당겨줘요.
편하신 대로 하셔도.
카운트 하세요.
누가 카운트 하세요?
셋, 둘, 셋, 둘 하나.
셋, 둘.
둘. <laughs> 이게
얘 은근 아프네 이게.
아, 은근 아파요?
오! 오! 설마. 설마!
와! 와! 와!
오! 오! 됐다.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와!
뭐야 저거? 와!
오! 오! 와! 맞았어. 아!
오! 와! 아직 안 끝났어? 와! 아직 안 끝났어? 와!
아, 어디가? 아, 어디가?
땡기시겠어요? 제가 땡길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너무 적극적이신데? 둘. <laughs> 너무 적극적이셔.
3, 2, 1.
아!
뭐야?
떨어져 이렇게 가는 거야.
와. 오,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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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네,
하나, 둘, 셋, 넷.
오, 잘한다.
내려오실 때 엉덩이로 착지하시거나 다리.
어디 착지해야 돼요? 오케이. 네.